안녕하세요. 라오스 팍세스토리입니다. 마롱산을 중심으로 좌우측 하늘 아래는 짙은 구름 사이로 붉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곳곳에 새들의 지저김, 닭들의 울음소리가 아침이 됐음을 알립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출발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나무 주는 일로, 나무 물 주는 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가운데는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좌우측 상추는, 가운데는 겨자 상추고 좌우측은 상추인데 더디네요. 올라와도 조금밖에 안 올라올 것 같아요. 이 가운데 겨자 상추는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왔는데, 아이고, 개들이 들어갔었는가 발자국이 나네. 이쪽은 조금 뭐 몇 개 올라왔어요. 그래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여기도 조금 몇 개 올라왔는데, 이 척박한 땅에 이 정도면 절반의 성공이고요. 이제 계속 또 갈고 갈고 또 비료도 주고 이런 거름을 주면 이제 내년에는 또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이 커피 콩을 수확해서 제가 로스팅해서 한번 커피 한 잔 내려 먹어볼까요? 어쨌든 이렇게 붉은 체리가 열려있는 커피나무를 보면 좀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어느새 이제 해가 올라올 시간인데 구름 때문에 보이지 않고 아랫부분만 짙은 구름 사이사이로 해가 올라왔음을 알립니다.
세현이 이쁘네? 가방 새로 샀어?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어이, 타. 세현이 학교 갑니다.
아빠, 태wen 커피 봐.
알았어. 바이바이 타, 한개.
태wen 커피 봐.
어?
태wen.
캐빈이 뭐야?
태wen.
테레비?
아니, 태wen.
세빈이 뭐야?
태wen 커피 봐.
캐빈이 뭔지 모르겠어.
태wen.
캐빈?
태wen.
태벤?
네.
태벤이 뭐야? 몰라, 아빠. 빨리 타봐, 일단. 빨리 타. 장난감이야?
아니야,
어?
태wen.
테레비 뭐, 테레비 보고 싶어?
태wen. 아니, 태wen.
모르겠어. <laughs> 가방 매, 가방 빼. 가방 빼고 안전벨트 매, 빨리.
태wen.
알았어.
태wen 커피 봐.
안전벨트 매, 안전벨트.
아빠, 태wen 커피 봐.
아, 빨리 안전벨트 매.
태wen 커피 봐.
태국에?
아니, 태wen.
햄이 뭔 말인가 모르겠어.
태wen.
말 똑바로 해봐, 천천히.
태wen.
태벤?
태wen.
테벨?
태wen.
테벨이 어디야?
아니, 태wen.
뭔 말인가 모르겠는데. 야, 뭐라고 그래요? 뭐 테벨이?
세븐일레븐 태국 하라고.
어?
세븐일레븐.
아, 세븐일레븐.
네.
세븐일레븐 해봐.
7-Eleven.
세븐일레븐. 알았어. 응. 바이바이.
아빠, 7-Eleven 피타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타. 어,
먹구름이 가득 꼈지만
아빠.
하늘이 멋집니다.
아빠, 태wen 가지고.
알았시오, 알았시오, 알았시오. 이렇게 조금씩 아침 햇살도 드러나고 하늘이 보이는데 정말 멋집니다. 세연이 오늘 유치원에 가서 재밌게 노세요. 알았습니까?
네. 아빠, 태wen 가지고.
알았어. 저기 세연아, 학교 가서 선생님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오, 이제 착하네.
아빠, 태wen 가지고.
알았어. 이따 아빠 들릴게. 잠깐 기다려. 하늘 이뻐 안 이뻐? 오늘 꼭 비가 올 날씨처럼 보입니다. <laughs> 여기 그 진 분이 묵고 계시는 호텔인데요. 세연이 여기서 아침밥 <laughs> 가지고 보내려고 합니다. 세연이 이거 먹어 안 먹어? 먹어봐. 맛없으면 안 먹어도 돼. 한번 먹어봐. 오, 세연이. <laughs> 세연아, 맛있어? 먹어. 다 먹어. 푸짐한 아침 식사입니다.
맛있죠? 세현이 아침에 호수 갑니다. 아이고, 세현이가 그냥 아침에 많이 먹네요. 소세지만 지금 5개 먹고 좀 더 가져와라서 가져왔습니다.
호배야.
오케이?
호배야.
맛있어? 천천히 먹어. 진짜 세현이 잘 먹네. 야, 세현아, 누가 보면 밥 안 굶긴 줄 알겠다. 맛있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 어? 적당히 먹어야 돼. 잘 먹었습니까? <laughs> 이렇게 태국 사람들도요, 이렇게 오프로드 차량을 가지고 이렇게 동남아를 일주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와! 아빠!
어?
버스 탔다, 이거. 버스 탔다.
버스? 버스 있네. 저게 누구 집이야? 세연아, 저 누구 집이야? 저기 누구 집이야? 저 누구 집이야? <laughs> 그러면 세연이 집이네? 세연이 나중에 저런 거 살 거야?
네.
아빠 사줄 거야, 나중에?
네.
아빠 나중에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타주세요.
근데 비싸? 싸?
타.
어?
싶어.
그럼 어떻게 사?
타고 싶어.
돈 없는데 어떻게 사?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아빠 사줘? 알았어?
아니, 이거 타고 싶어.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호텔?
아니, 이거 타고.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아빠 사줘요.
네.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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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저녁 8시 10분 됐는데요. 조금 전에 마을 또 어르신 한 분이 돌아가셨다고 해가지고 지금 또 하나네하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는 좀 이따 와야 되기 때문에 하나 아빠하고 하나 엄마는 이제 시간을 좀 두고 올 것 같아서 저는 차를 가지고 갑니다. 요즘 날씨 기온이 이게 급격하게 변화하다 보니까 이게 돌아가시는 연세 되신 분들이 좀 계시네요.
이렇게 시골 삶이 비엔티안에 있을 때보다 더 바쁘게 움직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에 살다 보니까 이런저런 애경사가 많고 또 집 관리해야 되지 참 쉴 틈이 없네요. 이렇게 돌아가시면 마을 방송으로 이렇게 주민들에게 알립니다. 이렇게 큰 일을 당하면 마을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함께 해주니까 참 외롭지 않고 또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방금 돌아가셨다는데 마을 사람들이 수십 명이 와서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มันเจ็บหัว มันเจ็บหัว คันขึ้นมันเจ็บหัว
참 우리와 다른 모습입니다. 아이들은 무서워서 안 올 텐데 라오스는 이런 상갓집에도 아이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같이 합니다. 50, 한 60여 명 가까이 이렇게 벌써 와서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계시고, 저 위에는 하나엄마도 올라가서 고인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무섭지 않은가 봐요. 아이들도 많이 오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많이 무서움은 없는데 라오인들은 이제 이런 문화에 익숙하다 보니까 이제 고인 가시는 길에 인사도 드리고 이렇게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운기에 가득 사람들이 타고 오네요. 특히 이런 일은 어른들보다 이런 어린아이들이 일들을 더 많이 해요. 이런 애경사집에 가면 어른들도 물론 일을 하지만 이게 젊은 청년들보다도 더 어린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일손을 많이 돕습니다. 다 10대 초반 애들이에요. 초반, 중반.
아유, 개싸움이 그냥 <laughs> 말아라이. 개들이 주인 따라와가지고 여기 개하고 싸우고 난립니다. 그럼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시신 입관하는 장면을 지켜보고 있어요. 웬만한 아이들은 무서울 텐데 라오스 사람들은 죽음과 그렇게 아주 무서워하거나 멀게 느끼지 않고 좋은 곳으로 가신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지켜보고 또 이런 고인을 모시거나 가시는 길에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 3시간 정도 머물다가 이제 11시경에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마을 사람 몇 분에게 한번 여쭤봤어요. 이렇게 돌아가신 분 보면 무섭지 않냐. 근데 안 무섭다고 그래요, 다. 그리고 이제 라오스는 이제 불교 국가고 또 이 윤회 사상도 믿고 또 이 조상도 이제 뭐 그런 조상신 뭐 이런 것을 좀 믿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뭐 라오스 사람이라고 해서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제 그 제가 <laughs> 물어본 사람 중에 어떤 분은 아, 뭐 귀신 여인이냐고 <laughs> 하는 사람도 있고, 대부분 귀신을 믿거든요. 근데 어쨌든 남녀노소를 떠나서 돌아가시면은 그 옆에서, 고인의 옆에서 또 가시는 길 외롭지 않게 명복을 빌어 드리는 그런 마음들이 참 따뜻하게 느껴지고, 또 이렇게 상을 당하면은 참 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같이 마음을 같이 슬픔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참 따뜻한 인간적인 모습을 느낍니다.
참 라오스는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정말 어떨 때는 너무 개인주의적인 거 이런 것이 강한데, 또 이런 모습을 보면, 시골에서 살아가면서 이런 모습을 보면 참 정겹고 마음이 따뜻하다, 이런 것을 많이 느낍니다. 이렇게 계절 변화가 있을 때 좀 건강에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체온 유지 잘 하시고요. 항상 건강해야 됩니다. 저도 항상 운동한다 한다면서도 또 며칠하고 며칠 거르고 하는데, 운동도 적당히 하시고 운동을 못 하시더라도 뭐 걷기라도 좀 하시고 움직이셔야 건강해집니다. 자, 건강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